전도서 4장. 내가 다시 해 아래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. 보라, 학대를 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. 그들을 위로하는 자가 없도다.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서 위로자가 없도다. 그러므로 아직 살아있는 산 자들이 죽은 지 오래 죽은 자들이 복되도다 하였으며 이 둘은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였고 해 아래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하는 자가 더 복되다 하였노라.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의 시기를 받았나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. 오매자의 팔짱을 끼고 있으면 자기의 몸을 추내는도다. 두 손을 가득하고 수고하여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을 가득하고 평안함이 더 나으니라. 내가 또 다시 해 아래 헛된 것을 보았도다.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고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. 그 비록 눈에는 부요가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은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. 두 사람은 한 사람보다 나으매 그들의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로다. 혹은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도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 화가 있으리라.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니와 사람은 어찌 따뜻하리라. 한 사람은 패하겠으니 두 사람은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의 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. 가난하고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이보다 나으니라. 그는 자기의 나라를 가난해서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. 내가 본즉 해 아래에 다니는 인생들의 왕을 대하여 일어난 젊은이가 함께 있고 그의 자리와 모든 백성이 무수하였으므로 후에 오는 자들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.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. 잠언 4장 말씀. 아멘.